씨스타의 나 혼자 연습실 습격사건! 빠밤! 애들 연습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역시 큰언니가 막내를 열심히 가르쳐주고 있네요. 저희 춤의 포인트가 다리이기 때문에 다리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한번 연습실을 습격해봅시다. 습격, 습격.
노래 네?
언니야, 뭐하고 계셨어요?
네?
뭐하고 계셨어요?
저희 연습하고.
아까 연습 열심히 하고 있던데, 보라 언니랑.
네. 저희 둘이 같이 이제 맞춰야 될 게 있어서.
네. 오. 아, 짧게 좀 보여주세요. 아, 저희 안무도 보여주시네요, 보라 언니가. 일단 저희 씨스타가 연습실에 모인 이유가 있죠.
왜요? 왜요?
최초 공개되는 연습실 셀프 카메라! 빠밤!
왜 안 해? 다시, 다시, 다시.
네! 씨스타가 최초로 공개하는 나 혼자 안무 연습 영상 공개! 빠밤! <laughs> 네, 저희가 이제부터 저희의 타이틀곡 나 혼자의 안무 연습하는 모습들과 그리고 또 저희 나 혼자의 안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들고 노래 부르실게요.
이게 모든 왼쪽 다리를 중심으로 다리를 이용하면서 춤을 추는 거라서
나 찍을 때.
그래서 흔들린답니다. 생방송으로 음악방송을 보셨을 때 저희가 한 번이라도 비틀거린다, 다리를 놓친다 하실 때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주세요.
네. 100번, 1000번을 연습해도 계속 후술후술후술 떨리더라고요.
이제 요즘 듀엣하고 싶은 아이돌 1위!
네.
노래를 잘하는 아이돌을 뽑은 아이돌 1위! 정말 같은 멤버지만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의미로서 노하우 좀 전수해 주시죠. 노래를 잘하는 방법, 목 관리를 잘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일단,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도라지, 뭐 이런 것들 많이 챙겨 드시는 게 일단 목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말을 조금 조근조근하게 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막 큰 소리로 막 이런 거 말고.
근데 왜 조근조근 안 하시죠?
저는 이렇게 조곤조곤 하고.
<laughs> 네네. 그러면 정보 주신 것도 감사한데요. 짧게 노래 한 소절.
Don't tell me it's over, 날 안아줘. 도대체 내게 너 왜 이러는데? Oh my boy. 오늘도 난 눈물로 지새.
와!
다솜양 뭐 하세요? 이번 앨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솜양은?
이번 앨범이요.
네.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뭐, 나 혼자는 땡땡땡땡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다면.
나 혼자는
네.
좋은 노래입니다. <laughs> 나 혼자는 좋은 노래입니다.
아, 역시. 보라 언니께서는 나 혼자라는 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생각할 때 나 혼자는 이별을 한 사람들을 위한 노래다. 네.
아.
그 이별을 더 생각하게 되는 그런 좀 아픔이 있긴 하지만 이별을 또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기도 합니다.
좋습니다! 씨스타의 깜찍 발랄 셀프 카메라 잘 보셨나요? 네! 아, 보라 씨만 잘 보셨나요? 그렇죠?